군왕봉 올라가는 산책로 옆에가 있는데요. 평수는 약 한 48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계획했을 때는 5평씩 이렇게 나눈다 했는데요. 아마도 서너 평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예.
그걸 이제 두암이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이걸 분양을 하는데요. 분양 대금은 약 5만 원 정도 하죠. 그걸 받아서 퇴비를 한 번 정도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요.
예.
농기구를 구매를 해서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비료, 그리고 봉사, 이런 것을 하고, 거기에는 또 물을 품어 올리는 펌프가 있습니다.
비록.
그래서 천에 물이 흐르지만 그 펌프를 이용해서 물을 받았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농기구는 호미가 한 25자리, 뭐 삽이 6개, 7개, 그리고 소시랑이 14개, 뭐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맨손으로 가면 거기에서 농기구를 내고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농기구를 우리는 우리들의 일꾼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농기구들을 잘 지금 관리해주고
우리 일꾼이지.
예, 정이정동이 너무 잘 돼가지고요.
계시는데, 예, 근데 이제 호미가 지금 출장을 갔어요. 한 7자루 정도가 어디로 갔는데 누가 가져가지 않고 출장을 어디로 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더 미담은 고추나 가지, 오이, 호박 등등, 이 처음에 씨앗을 뿌리거나 또 모종을 심을 때 공동으로 구매를 하는 경우들이 많고 또 공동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다.
모종.
이 자랑을 해드리고 싶고요. 잘 아시겠지만 텃밭은 2모작, 3모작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텃밭에는 아마도 40여 종류가 거기에서 자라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러죠.
그래요. 아마 다른 동네가 볼 수 없는 어떤 것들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하시던데 같은 아파트 살면서도 모르는 사람들이 거기 와서 서로 얼굴 익히고 아마 이렇게 하다 보면 두암이동이 너무나 너무나 좋은 동이 되지 않을까, 동네가 되지 않을까.
좋은 이웃도 되고.
그죠?
<laughs>
저기 우리.